안녕하세요. 폐기물 수집운반업 등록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꼭 필요한 정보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차량이 필요합니다. 1톤 이상 적재 가능한 폐기물 전용 차량이어야 하며 밀폐형 적재함과 방수 기능까지 갖춰야 합니다. 두 번째, 사무실이 있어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이 가능한 주소, 그리고 간단한 보관 또는 세척 공간도 준비하면 좋습니다. 세 번째, 기술 인력입니다. 폐기물 관련 경력자나 교육 이수자가 최소 1명 이상 필요해요. 이수증은 온라인 교육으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조건을 갖췄다면 관할 시청이나 구청에 등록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2주에서 3주 정도 소요되고 등록증이 나오면 바로 영업이 가능해요. 중고차도 등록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성능 검사와 사진 자료만 있으면 문제 없습니다. 개인 사업자도 가능할까요? 물론입니다. 사업자 등록만 선행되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차량이 한 대만 있어도 등록할 수 있을까요? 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차량 한 대로 시작합니다. 혹시 준비 과정이 복잡하게 느껴지셨다면 새시흥행정사가 도와드릴게요. 상담은 무료입니다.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